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핫바리입니다. 여러분, 오늘이 무슨 날이죠? 크리스마스! <clears throat> 메리 크리스마스! 근데 다이소에서는 왜 성인용 costume을 안 파는 거야? 여러분들이 좋은 크리스마스를 보내고 있길 바랍니다. 어, 만약 그러지 못하신 분들이 계시다면은 제가 이전에 올렸던 영상을 봤다면은 좋은 크리스마스를 보내고 계셨을 텐데 유감이군요. 뭐 아무튼 왜 핫바리가 이렇게 깜찍한 산타보이가 됐냐면요, 핫바리는 크리스마스를 정말 좋아하기 때문이에요. 몇 가지 이유를 대자면은 멋진 캐롤, 음, 캐롤보다 좋은 음악은 없어요. 그리고 어딜 가든 멋지게 꾸며져 있는 크리스마스 장식들, 그 중에 트리는 빼놓을 수 없죠. 음. 어어어어어 그리고 또 빼놓을 수 없는 나홀로집의 시리즈. Thank you, 맥컬리 컬킨! 아, 그리고 멋진 어린 친구들의 동심을 지켜주고 있는 산타도 빼놓을 수 없죠. Thank you, 산타!
호호호, Merry fucking Christmas!
저 핫바리가 크리스마스를 얼마나 좋아하냐면요, 제 생일이 일월 삼일인데 제 생일보다 크리스마스가 좋아요. 저희 어렸을 때 생일이 항상 비슷했던 것 같아요.
바리야, 생일 축하한다. Happy birthday to you. Happy birthday to you. Happy birthday to 바리야, 혹시 무슨 일 있니?
그렇게 한다고 해서 크리스마스가 십일 개월이나 빨리 올 것 같아? 난 그렇게 생각 안 해. 또 옛날 생각하니까 또 크리스마스의 좋은 추억이 떠오르네요. 산타? 오! 살려주세요. 미안한데 산타가 목격자는 남기지 말라 그래가지고. 가만히 있어봐. 여, 여기가 딱 적당하거든? 응. 뭐 하세요? 응? 아, 울음 기록하고 있는 거야? 너 혹시 포경수술했니? 아니요. 일 회 울음. 저 그럼 이제 선물 못 받아요? 이봐, 산타도 사람이야. 삼 회까지는 봐주니까 걱정하지 마. 삼 지나고 딱 하면은 나쁜 아이 관리팀에서 출장 오니까 조심하고. 산타는 어디 있는데요? 아니, 저 경북 쪽 돌고 있어. 아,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. 아, 근데 넌 어차피 목격자라. 여기 딱 대봐. 어, 두 번.
혹시 너 이번 연도에 뭐 착한 일 한 거 리스트 적어둔 거 없어? 잠시만요.
바리야, 너도 방에서 총소리? 이게 무슨 소리야?
엄마, 그 루돌프가 잠깐 왔어요.
지랄하지 말고 빨리 자렴. 산타 할아버지한테 선물 어떻게 받으라고?
알았어요, 엄마.
아, 어, 죄송합니다. 딴 생각 좀 하느라. <clears throat> 아무튼 오늘 크리스마스인 만큼 크리스마스답게 핫바리 하우스를 크리스마스답게 꾸며볼 생각입니다. 재료는 다 다이소에서 샀어요. 물론 이것도요. 제 생각에 크리스마스 costume은 다이소에서 사진 않는 걸 추천해요. <clears throat> 너무 큰데?
Other than that, I'm in good shape.
다음 크리스마스까지 또 어떻게 기다려. <laughs> 나쁜 아이 관리자 팀에서 나왔습니다. 여러분, 메리 크리스마스. 좋은 크리스마스 보내셨길 바랍니다. 뭐 좋은 크리스마스였던 나쁜 크리스마스였던 뭐 내려가려고? 여러분들이 영상 보고 웃었으면은 저는 그걸로 만족하겠습니다. 좋은 연말 보내시고, 그리고 감기 조심하시고 내년에는 좋은 일만 있기를 핫바리가 응원하겠습니다. 저도 내년부터 더 열심히 하는 핫바리가 되겠습니다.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그리고 항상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여기까지 핫바리였고요. Merry fucking Christmas!